하루 3번 3분 당신이 궁금해할 주식 정보를 전달해 드립니다. 먼저 8월 23일 화요일 장 마감 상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내 증시는 전일에 이어 잭슨홀 미팅에 대한 경계감과 달러화 강세에 1%대 내림세를 지속했는데요. 매주 화요일 화끈한 수익률을 자랑하는 김호영 대표와 내일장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양시장 모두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함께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네, 오늘 시장에서는 에너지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유럽에서 가스값이 1년 만에 1000% 넘게 급등했다는 소식에 관련 종목에 수급이 몰렸는데요. 네덜란드 에너지 선물 시장에서 9월 인도분 네덜란드 TTF 가스 선물 가격은 장중 1메가와트시당 259유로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날 가격은 1년 전 26유로와 비교해서 10배 이상 높은 수준인데요. 가스값 급등은 러시아 국영회사인 가스프롬이 지속해서 공급량을 줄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미국 천연가스 가격도 최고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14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같은 내용과 함께 지에스이나 대성에너지 같은 천연가스 관련주도 강세 흐름을 보였고요. 에너지 안보 차원에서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과 원전 관련주들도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천연가스 관련주들은 단기 테마성 시대이기 때문에 좀 리스크가 좀 발생할 수 있겠지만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나 원전 관련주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시장 하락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최근 3일간의 하락으로 8월 상승했던 지수 흐름이 모두 되돌려졌습니다. 이번 주 있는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경계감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강달러도 지속이 되면서 시장 환경을 억누르고 있습니다. 내일은 기술적으로라도 반등이 나와야 되는 그런 구간인데요. 기술적 반등이 나올 시에는 최대한 비중을 줄이시면서 현금 확보에 주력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주 잭슨홀 연설에서 파월 의장의 어떠한 연준의 움직임에 대한 힌트가 나올 텐데요. 이 힌트를 확인한 이후에 본격적인 대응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렇게 김호영 대표와 오늘장 특징과 내일장 전략까지 살펴봤습니다. 당신의 주식을 책임져주는 3분 시황과 함께 내일도 성공 투자하세요.